안녕하세요. 양지입니다. 오늘은 슈아님 출처인 팥죽 액괴를 만들 건데요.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통에다가 물을 넣어주시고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썩 해주세요. 섞어주세요. 계속 이걸 녹여야 돼요. 네, 계속 녹여주세요. 아, 이거는 솔직히 말해보자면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가지고 슈아님 출처가 아닐 수도 있어요. 제 거일 수도 있어요. 방법이 좀 달라요. 조금씩. 완전히 녹여주셔야 돼요. 이 아이클레이는. 이렇게 물이 생겨요. 네, 밖에 남자애들이 있어가지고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소리를 지를 수도 있어요. 네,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계속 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알로에 수딩젤을 넣어줄게요. 아이고. 네. 보이는 쪽으로 넣을게요. 양은 원하시는 대로 넣어주세요. 향기를 좋게 하는 거기 때문에 수딩젤 꼭 안 필요해요. 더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풀을 1분의 4, 4분의 1 정도만 넣어주세요. 좀 많이 넣을게요, 저는. 물풀아 좀 빨리 나와라. 네, 이 정도 넣을 거고요. 저어주세요. 이렇게 좀 색깔이 변하거든요. 좀 뭉쳐야 될 텐데. 네. 아, 그리고 죄송해요. 뭐지? 소다도 필요해. 아니, 소다 필요한데요. 네. 여기에다가 소다를 넣어주세요. 네, 이 정도 넣어주세요.
네, 계속 젓다 보면 이렇게 뭉쳐요. 보이시죠? 네, 됐어요. 이게 그냥 팥죽 액괴를 안 하면 그냥 이 상태로 액괴가 되는 거고요. 네, 액점이 되는 거고요. 네. 이제 팥죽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됐죠? 1분은 됐어요. 완전 좋고요. 네, 여기에다가 물감을 넣을게요. 검정색 넣을게요. 네. 조금 넣고요. 섞을게요. 팥죽 액괴가 이상한 액괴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색이 너무 진해요. 네, 다른 색깔 물감 좀 넣을게요. 이거 너무 그래가지고. <coughs> 네, 완성작은 이렇게 됐어요. 완전 검았지만 이거 진짜 실제로는 팥죽색이에요.
화질 때문에 그런 거예요.